세계 111번째 슬로시티 하동에 위치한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 청학동과 화개장터, 뒤쪽엔 지리산, 앞에는 평사리 들판과 그 앞을 흐르는 섬진강, 산과 강, 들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이용해 좋은 사람이 좋은 재료로 진심을 다해 만든다는 모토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통근 차량에서 내리고 있는 직원들이 보이네요. 이렇게 에코맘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사무실은 다른 회사와 별반 다를 게 없이 바빠 보입니다. 과연 이유식이 만들어지고 있는 주방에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주방 내부와 이유식 재료를 준비하는 분주한 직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에코맘의 주 재료인 유기농 쌀. 이 쌀은 하동에 위치한 청화식품에서 공급된다고 합니다. 과연 에코맘과는 어떤 사이일까요?
에코맘에서는 어린애들 이유식을 생산하고 있으면서 어떤 유기농 자재를 구하기 위해서 서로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 김해 지역의 주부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곳인 에코맘의 이유식 카페. 과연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우리 아이가 너무 좋아하고 잘 먹어서 많이 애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코맘 이유식에 대해서 좀 알아봤더니 재료를 선별하는 과정이나 만드는 과정이 위생적이고 신선해서 더 믿음이 갔고요.
아기들이 좋아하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에코맘. 그렇다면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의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진주국제대학교에 위치한 에코맘의 연구소. 중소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전문적인 실험기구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지킴이 김은선 연구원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에코맘에서는 기업부설연구소를 설치해서 이제 아토피 예방 및 치료를 하는 이제 유기농 기능성 발효유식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소기업청과 농림부에서 이제 연구과제를 두 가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에만 전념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건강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식품이기 때문인지 연구원과 학생들은 책임감과 자부심을 갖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의 건강지킴이가 될 수 있나요?
저희 학교와 에코맘이 이렇게 협력 관계에 있어서 지역 인재 추천을 통해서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어요.
다시 하동으로 돌아와 에코맘의 청년들을 만나봤습니다. 에코맘에서의 일은 어떠세요?
저희는 칭호를 좀 대표님 말고는 잘 부르진 않고요. 좀 같이 형, 동생 하면서 누나 이렇게 부르니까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너무 좋아요.
모자람 없으신지.
모자란 거는 전혀 없어요. 여기 회사 자체가 좀 저희들이 생활하기에는 넉넉하게 주시는 편이라서 대표님께서 일단 대표님이 그 젊은 친구들한테 좀 지원 이런 걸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 키운다는 생각으로 저희한테 좀 많이 지원을 해요.
저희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은 2012년도 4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당해년도에 한 9,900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그리고 2013년도에는 3억 6,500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때 고용을 했던 직원분들이 처음에 3명으로 출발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2014년도 작년에는 한 11억 정도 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 해마다 한 300% 이상의 성장을 저희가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17명의 직원분들과 함께 꿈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도 젊습니다. 저도 올해 34살인데요. 보통 농업을 하는 기업들 중에서 저희는 좀 젊은 대표에 속합니다. 저희는 다른 복지가 좋다 이 개념보다는 한 분 한 분이 인간적으로 존중을 받을 수 있고 자존감이 생길 수 있는 회사를 운영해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국국제대학교에 기업부설연구소가 있습니다. 지역 대학생들 중에서 관련학과 졸업을 한 학생들이나 농업에 대한 분야가 아니더라도 농업 쪽에서 관심이 있고 농식품에 대한 관심이 있고 그리고 농촌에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기 위해 관심 있는 친구들이면 언제든지 지원을 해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기들의 이유식으로 시작한 에코맘은 죽사업을 시작으로 노인보호시설과 같은 실버산업으로 확장해 최종적으로 수목장 장례사업까지 책임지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즉 한 사람의 생애 주기를 책임질 수 있는 기업이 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성장할 에코맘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